김부장 이야기는 스스로의 행복보다는 남의 시선이 더 중요했던 김 부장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이야기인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원작 소설 김부장 편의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덧붙여 요약된 내용은 원작의 감동을 대체할 수 없으니 꼭 원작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대기업 이십오 년차, 연봉 일억, 서울에서 자가로 살고 있으며 동갑내기 아내, 대학생 아들을 둔 누가 봐도 성공한 인물인 김 부장. 사무실에서 제일 비싼 가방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흐뭇해하는 그는 자신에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에 비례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기도 했죠. 특히 옆팀의 최 부장을 보면 유독 주눅이 들곤 했던 김 부장은 기존 골프 멤버에 최 부장을 추가하라는 상무의 지시가 떨어지자 더욱 마음이 심란해졌습니다. 짜증은 나지만 이 기회를 틈타 최 부장의 집을 확인한 김 부장은 더욱 침울해지는데요. 기대와 달리 최 부장은 지역의 대장주 아파트인 상무님과 같은 아파트에 자가로 살고 있기 때문이었죠. 그런데 한 가지 의아했던 점은 두 사람이 부동산을 구매하며 김 부장의 팀원인 송 과장의 도움을 받았다는 것이었는데요. 팀원이 외제차를 끌고 오는 것에도 훈수를 두고자 하는 김 부장 사전에 부하에게 그런 도움을 받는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었죠. 우울한 기분으로 집에 돌아간 김 부장은 대학생 아들은 대뜸 취업이 아닌 유통일을, 아내는 공인중개사 공부를 해보고 싶다고 하자 한바탕 화를 내는데요. 성공한 인생이란 아침에 넥타이를 메고 출근하는 것이 전부인 김 부장의 가족이 그런 일을 하는 것은 있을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. 김 부장은 기분 전환 겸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연락을 돌립니다. 그런데 모임에서 김 부장은 늘 노는 줄만 알았던 백수 논팽이가 월 이천을 버는 건물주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. 이제는 친구들 중 제일 잘나지 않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은 김 부장의 귀에는 건물주가 아니라 콜센터 같다는 절반이 세금과 수리비로 빠진다는 말은 전혀 들리지 않았는데요. 그날부터 월 이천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김 부장은 송 과장과 외근을 나간 날 청산유수 같은 분양상가 영업에 마음이 혹합니다. 송 과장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명함까지 받아오며 행운의 여신이 찾아왔다고 생각하죠. 그로부터 몇 달 뒤 전무의 호출을 받은 김 부장은 오늘 왠지 임원으로 승진할 것 같다는 예감을 받는데요. 하지만 전무의 입에서 나온 것은 지방의 안전관리팀으로 가라는 명예퇴직의 신호탄이었습니다. 그날 저녁 김 부장을 부른 상무는 수직적인 조직 문화를 지향하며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인식하지 못하는 김 부장의 단점들을 충고하는데요. 김 부장을 정말로 아껴서 하는 조언이었죠. 하지만 김 부장은 어느 정도 일을 수긍하면서도 결국 잘난 자신을 질투해서 보내는 것이라고 치부해버립니다. 그렇게 없어도 되는 조직의 팀장으로 그 누구와의 소통도 없이 의미 없는 하루를 보낸 지 몇 달째 상무에게서 전화가 오는데요. 하지만 변한 게 없어 보이는 김 부장의 태도에 상무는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얼마 뒤 인사팀장이 김 부장을 호출합니다. 위로금 이억, 희망퇴직의 제안이었죠. 그날 밤 한참을 고민하던 김 부장은 다음날 퇴직 신청을 합니다.
신청 하루 만에 도착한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는 메일은 김 부장을 더욱 씁쓸하게 만듭니다. 차라리 가족이나 친구에게 속사정이라도 털어놓으면 시원할 텐데 김 부장은 창피함에 그러지도 못합니다. 백수로 살기는 싫은데 뭐라도 해야 하는데 의미 없는 고민들만 계속하던 김 부장은 문득 지갑에 있는 명함을 떠올립니다. 분명 그때 따박따박 월 삼사백이 나온다고 했던 것을 떠올린 김 부장. 반신반의하며 전화를 하자 영업사원은 마침 딱 하나의 상가 자리가 남았다고 하는데요. 일단 만나만 보자는 가벼운 생각이었지만 내심 김 부장은 이제 자신도 논팽이처럼 건물주가 된다는 기대에 부풉니다. 그렇게 주말 분양사무소로 향한 김 부장은 오랜만에 듣는 사장님 소리에 일단 기분이 좋아집니다. 상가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니 건물 가까이에 지하철역이 들어오기로 확정되었고 상가는 대부분 입점계약이 완료되었으며 따로 임차까지 맞추어준다고 했죠. 두근대는 마음을 감추고 김 부장이 고민하는 척을 하자 사억의 추가 할인까지 해줍니다. 십일억이었던 분양가가 칠억이 되고 다른 손님의 문의 전화가 오자 마음이 조급해진 김 부장은 덜컥 계약을 해버리는데요. 하지만 실수했다는 생각보다는 건물주가 된 자신의 모습을 남들이 부러워할 생각에만 들떴죠. 그렇게 마지막 출근 뒤 김 부장은 집으로 돌아오는데요. 김 부장이 지방 발령을 받았을 때부터 어느 정도 이를 예상했던 아내는 김 부장이 상처받지 않도록 아무렇지 않게 그를 맞이합니다. 그리고 조심스럽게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했다는 말을 전하는데요. 복덕방 아줌마가 될 셈이냐는 말을 겨우 삼킨 김 부장이 아르바이트를 해보겠다는 아내를 응원하자 아내는 해사하게 웃어 보입니다. 두 달 뒤 퇴직금으로 잔금을 치른 김 부장은 영업사원이 말했던 카페는 아니었지만 프랜차이즈 식당의 임대차 계약을 진행합니다. 그날 저녁에는 김 부장이 계약한 신도시에 지하철 착공이 확정되었다는 보도가 떴는데요. 이때만 해도 김 부장은 자신이 능력 있는 건물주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. 임차인이 돌연 계약을 취소하기 전까진 말이죠. 당황한 김 부장이 영업사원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없는 번호라는 메시지만 들려오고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들른 부동산 중개소에서는 지하철이 들어오는 위치는 여기서 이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이며 앞으로 지어질 상가만 수십 개니 임차를 맞추려면 임대료를 확 낮춰야 한다는 충격적인 소식만 듣습니다. 그제서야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눈치챈 김 부장은 문득 떠오르는 송 과장의 모습에 전화를 걸어보지만 송 과장의 말도 별반 다르지 않았죠. 퇴직금도 다 쏟아부었는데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던 김 부장은 마지막 동아줄을 부여잡는 심정으로 논팽이에게 전화를 겁니다. 논팽이는 건물주니까 무슨 해결 방안이 있을 것만 같았죠. 하지만 논팽이는 불같이 화를 낼 뿐이었는데요. 이에 아내에게 말할 용기는 더욱 줄어들고 가족들이, 친구들이 뭐라고 생각할지 가슴이 답답해져 왔죠.
어떻게 운전했는지도 모른 채 집에 도착하자 아내는 첫 계약을 해냈으니 맛있는 걸 사 먹자고 하는데요. 하필 이럴 때 아내에게 사기당했다는 말을 꺼내야 한다는 사실에 가슴이 답답해지던 김 부장은 갑자기 숨이 쉬어지지 않습니다. 서둘러 아내와 함께 향한 응급실에서는 공황 증상이 있으니 정신과에 가보라는 말을 듣죠. 미친 사람들만 가는 정신과를 가라니 절대 안 된다며 집에 돌아온 김 부장은 그날 저녁 같은 증세로 또다시 응급실에 갑니다. 하지만 내일 정신과에 가자는 아내의 말에는 도저히 수긍할 수 없었는데요. 이러다가 죽으면 어쩌려고 일어나는 아내의 소리침에도 순간 김 부장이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. 집으로 가는 적막한 차 안, 결국 김 부장은 아내의 제안에 동의합니다. 다음 날 혹시 아는 사람을 마주치지 않을지 두리번거리다 들어간 김 부장은 예상과 달리 훨씬 조용한 분위기에 내심 놀랍니다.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도 출퇴근하며 마주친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였죠. 의사의 프로필에는 고등학교 때 전교 일, 이등 하던 친구들이 지원한 학교가 보였는데요. 혹시 백으로 들어간 건 아닐까 김 부장이 의심을 하는 사이 어느새 차례가 다가옵니다. 원장실에는 척 보기에도 김 부장보다 어려 보이는 의사가 보이자 김 부장의 꼰대 감성이 꿈틀대기 시작합니다. 덕분에 실질적인 상담이 이루어진 것은 두 번째 방문에서였는데요. 회사 동료들이 김 부장을 험담하고 배신했다는 말에 집중한 의사가 김 부장의 입을 여는데 성공한 것이었습니다. 늘 경쟁하는 게 힘들었다는 말로 이어진 대화는 자연스럽게 김 부장의 어릴 적 이야기로 이어지는데요. 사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에게 형과 차별 대우를 받았던 김 부장은 늘 누군가를 이겨야 한다는 경쟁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. 어릴 때 특히 기억에 남은 일은 엄마가 나누어준 귤을 큰형이 훔쳐먹은 일이었는데요. 그때 큰형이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화를 내며 김 부장의 뺨을 때린 일과 어머니가 그 일을 알고도 형을 혼내지 않은 일은 아직까지 김 부장에게 상처로 남아있었죠. 부반장을 했을 때 잘했다는 칭찬 한마디를 듣지 못한 것도 어린 김 부장에게는 잊지 못할 상처였습니다. 그렇게 자신도 모르게 솔직한 이야기를 털어놓던 김 부장은 거꾸로 아들에게 어땠냐는, 부하 직원들에게 어땠냐는 질문을 받은 뒤에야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데요. 자신이 어떤 남편인지, 어떤 아빠인지, 어떤 팀장인지는 관심이 없었고 그저 타인들의 시선만을 신경 썼던 지난날. 상담을 마친 김 부장은 인정하기 싫지만 한결 편해진 마음을 느끼고 이후 상담이 진행될수록 점점 변화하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김 부장에게는 아직 해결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는데요. 대출이자를 내야 하는 날짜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.
용기를 낸 김 부장은 이제라도 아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기로 하는데요. 임대도 안 나가는 칠억짜리 상가를 샀다는 김 부장의 폭탄 고백에 아내는 김 부장을 타박하면서도 김 부장을 이해한 뒤 이렇게 된 이상 상가에 한번 가보자고 합니다. 빠르게 입지 분석을 마친 아내는 당분간 아들에게 사무실로 내어주자고 하는데요. 순간적으로 그건 좀 이라고 말하던 김 부장은 곧장 아내의 말에 수긍합니다. 그리고 이 순간 김 부장에게 화를 내기보다는 차분하게 해결 방안을 찾는 아내가 자신의 아내라는 사실에 마음 깊이 감사합니다. 며칠 뒤 비어진 아들의 방에는 아들이 쓴 편지가 놓여 있었는데요. 상가에 대한 고마움과 함께 곁에 자신과 엄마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내용이었죠. 이런 든든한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아차리게 해준 자신을 내보낸 회사에 김 부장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니다. 한편 백수로 지내던 김 부장에게 카센터 일을 배워보라는 큰형의 제안이 오는데요. 뭐라도 해서 대출이자를 내야 하는 김 부장은 다음날 아침 큰형의 카센터로 출근해 부품 재고 관리를 시작합니다. 그런데 무사히 첫 출근을 마친 김 부장을 큰형이 붙잡습니다. 놀랍게도 큰형은 어릴 적 귤을 훔쳐먹어서 미안하다는 뒤늦은 사과와 함께 김 부장이 미처 몰랐던 진실을 알려주는데요. 김 부장이 부반장이 되었을 때 어머니가 떡을 돌리려 했었지만 사정이 생겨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었죠. 꽉 막혀있던 마음속 응어리들이 풀리는 느낌과 함께 만약 이 사실을 더 일찍 알았다면 어땠을까 생각하던 김 부장은 더 이상 남 탓은 하지 말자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김 부장이 카센터 일에 점점 익숙해질 무렵 큰형은 세차장 일을 해볼 것을 제안하는데요. 혼자 결정하지 말고 아내에게 먼저 물어보자고 생각한 김 부장은 긍정적인 아내의 반응에 곧바로 세차장 일을 시작합니다. 처음엔 수리를 받은 차들로 세차 연습을 한 김 부장은 명품 달인 손세차라는 그럴듯한 간판도 만드는데요. 드디어 첫 번째 손님을 받은 날, 그런데 낡은 차가 들어오자 김 부장의 권위의식이 다시 고개를 듭니다. 대충 세차하는 김 부장을 금방 눈치챈 큰형은 김 부장을 타박하는데요. 장사할 때는 자존심, 체면과 편견은 집에다 두고 퇴근하고 나서 찾으라는 큰형의 뼈있는 충고에 김 부장은 정신을 차립니다. 며칠 뒤 논팽이가 세차장에 방문하는데요. 김 부장이 백수이던 시절 김 부장이 그토록 좋아하는 족발을 사주기도 하고 김 부장을 격려해주기도 했던 고마운 친구였죠. 여기까지 와준 논팽이에게 감사하고 미안한 김 부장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논팽이는 똥차 무시하지 말라는 김 부장이 뜨끔할 말과 함께 김 부장을 응원하고 갑니다. 그렇게 다시 몇 달이 흐르고 김 부장은 이제 진정한 의미의 인생이 무엇인지 조금이나마 깨닫습니다. 그에겐 여전히 어디에 내놔도 자랑스러운 아들과 아내가 있고 여전히 두 발 벗고 지낼 집이 있으며 시시콜콜한 수다를 떨어줄 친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김 부장에게 누군가 행복을 묻는다면 여전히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자신있게 말할 것입니다.